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머리가 왜 이렇게 됐나 궁금하실 텐데, 투블럭이 됐어요. 예, 투블럭이 됐는데 부모님이 깎아주셨거든요. 어머니가 그 미용사 하셔가지고 깎았는데 <laughs> 버섯머리를 만들어놨어. 여튼 뭐 어머니께 감사드리고요. 자, 일단은 오늘 해볼 게임은 또 좀비고고요. 여러분들 뭐 이번에 제가 또 클랜을 만들었습니다. 비콘과 친구들 이라는 클랜을 만들었는데, 이게 클랜을 만들고 나서 뭔 클랜 룸 같은 게 있는데 거기 한번 들어가 봐야겠어. 뭐야 이 사람. 자, 그리고 제 날개 보여요? 이거 날개 사가지고, 야, 이제 좀 간지난다. 그래, 날개 같은 게 있어야지. 저번에 이게 제가 돈을 많이 써가지고 샀었는데, 잠깐만, 슥 놀랐어요. 빅민형, 빅민형, 이거 아유, <laughs> 훈련이 아직 덜 됐네. 자, 일단 한번 제 클랜룸에 한번 가보도록 하죠. 클랜이 엄청 <laughs> 신청이, 그니까 그 뭐지? 그 가입 권유? 그게 많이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 <laughs> 거부하고 제 클랜을 만들었습니다. 자, 일단은 뭐 레벨마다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오, 뭐야? 아, 이런 게 보너스가 있군요. 이거 좋네, 클랜이 있는 게. 일단은 모두들 사이좋게 지냅시다라고 돼 있고, 이게 아마 여러분들이 신청하면 제가 그냥 순서대로 다 받을게요. 만약에 신청하시면 순서대로 그냥 다 받을 거니까 혹시나 신청하시고 싶은 분들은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들어와서 싸우지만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클랜룸 입장 한번 해보자. 여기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여기 뭔데요? 클랜룸이면 좀 큰가? 클랜룸이 좀 왜 이런. 자, 모두들 회의를 시작하겠네. 아무도 없나? 이런 지하에 사람이 있을 리가 없지. 이 벽에는 무슨 물때 같은 게 묻어있고, 그리고 의자가 하나밖에, 아, 두 개 있네. 의자 두 개? <laughs> 이거 뭐냐, 이거 책상이 아니라 무슨 컨테이너 박스 그 윗부분을 들고 온 것 같은데? 여튼 우리의 방은 200명이 들어올 수 있지만, 저 200명 들어가면 꽉 차겠는데요? 여튼, 아, 궁금해서 한번 와봤는데, 작구나, 아직은. 아직은 클랜이 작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에 또 새로운 게임이 나왔습니다. 노 리미트. 이 공개방만 249개? 이 정도 된 거 보면은 엄청 인기가 많다는 거고요. 수영장 대난투는 있고, 그 뭐지, 좀비 그거 뭐지? 뭐 좀비 2인가? 그거 무슨 버전 2 그거, 그게 사라졌네요. 자, 일단 노 리미트 한번 그러면 해보도록 하죠. 오늘 신게임 나왔으니까 해봅시다. 아, 이게 고르는 거군요. 나 아처. 전 아처합니다. 잠깐만.
오케이, 이거 갑니다. 자, 고하시죠? 아, 이게 스토리를 같이 하는 거군요. No Limit. 이게 원래 뭐지? 직업을 하나밖에 못 고른다 했나? 다 각자 한 개씩밖에 못 고른다 했었는데, 다 고를 수 있게, 똑같은 거, 그러니까 중복 직업을 고를 수 있는 그런 게임인 걸로 아는데, 저도 초보예요. 본보맨 한번 해볼게요. 나만 유일하게 본보맨인가? 자, 교장실. 눈 깜빡할 새에 벌어진 일이었다. 교장선생님과 정체를 모를 좀비일 줄은 몰랐다. 가자. 자, 정체 모를 괴물 따라 운동장에 도착했다. 음습한 기운을 헤쳐 나가자. 오, 야, 콜라맨. 야, 나 딱 콜라맨에 딱 맞는데? 뭐, 너무, 나 딱 직업이 맞아. 이 경비원들이 좀비가 된 거야. 아, 나 스토리, 그 편준범 스토리도 해야 하는데. 그 준범이 그때 어려가지고 좀 약간 접었었는데, 해야 되는데? 일단은 이분이 고수신 것 같으니까 따라가자. 이 죽으면은 메딕이 살려줄 수 있긴 한데, 왠지 떨어지면은, 힘들 것 같으니까. 오케이. 이거는 뭐 제가 살려주는 게 아니니까. 오, 콜라 개사기야! 범위 막 멀리서 던질 수 있는데 좀 쿨타임이 오래 걸린다. 여기 맞지? 일단은 사람들 쫓아갈게요. 저는 이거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케이, 좀비 컷. 같이 가. 나 무서워. 근데 이런 거 혼자 남으면 은근 무섭단 말이야. 아오니도 여러분들 제가 혼자 있을 때 예전에 진짜 무섭어요. 혼자가 된다는 건 참 무서운 일이지. 좀비 진격? 진격하는 거 맞지? 위에 분들이, 고수분들이 다 잡으셔가지고 할 게 없는데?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콜라가 이게 그리 좋진 않구나. 뭐야 이거? 얘들아 여기야. 아, 못 올라간다. 여기야 여기. 자, 생태학습공원. 평화로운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생태학습공원 아비규환으로 바뀌었다. 좋아, 이상한 토끼 가면에 그 몬스터들이 나오는구만. 야, 무서워 이거.
콜라 좋구요. 이게 너무 앞서가려다 보면은 좀비들이 많아서 잡고 가는 게 좋아요. 그리고 죽을 수 있어, 너무 앞서가면. 콜라탄을 맞아라. 이쪽이에요? 판다님 따라가자. 이분이 고수인 것 같다. 그리고 완전 맨 앞에 있는 분 계신데, 이거 어떻게 이거. 오, 뭐야. 아까 이 사람 여기 들어갔어. 판다님 같이 가요. 같이 가, 판다. 이분이 고수인 것 같아. 같이 가요. 메딕이 죽었어. 다 살았다. 야, 콜라가 이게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범위 공격인 것 같은데 그렇게 좋진 않네요. 예, 또 공속이 너무 느려가지고. 일단 판다님과 저 앞에 그 제일 앞에 가시는 분 있거든요. 그분만 쫓아가면 지진 않을 것 같은데. 오, 됐다. 좋았어. 스테이지 2 벌써 깼고요. 지하감옥. 여기가 준범이랑 도망가는 것 같은데 이거. 야, 저 그 초음파맨이 저 밀어내는 거구나. 초음파맨이 밀어내고 이 앞에 그 근접맨들이 앞에서 처리하고, 저 초음파맨들은 천천히 와도 되니까. 어이 친구들, 메딕 친구들. 오, 저 치어리더. 저 속도 빨라지는 것 같은데. 일단 나 판다님 따라간다 나는. 아, 여기서 박스 친구들이 나오는구나. 콜라 던지기. 콜라 던지기. 오, 콜라 던지기 좀 센데? 콜라 던지기. 콜라 던지기. 콜라 던지기. 메딕이 아니라서 제가 못 살려드립니다. 아! 야, 너무 혼자 가면 안 돼요. 자, 앞에 너무, 그러니까 이게 혼자 가면 단점이 이렇게 돼요. 일단은 그 메딕분이 죽었기 때문에 살릴 수 없을 것 같은데? 아, 메딕 한 분 계신다. 메딕님 살려주세요.
오케이, 회복됐다. 감사합니다. 아, 개복치님이 메딕이셨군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혼자 가면 위험하고, 일단 뒤에서는 아마도 어그로 끄는, 분이 계신 것 같아요. 초음파로 아까 보니까 뭐 밀더라고. 저 뒤에 엄청 크다란 분, 아까 크다란 좀비 있었잖아요. 너무 그러니까 앞서가면 이렇게 또 은근슬쩍 맞는다니까? 근데 시간 제한이 있어가지고 이게, 오! 오! 오, 살려줘! 잡았다. 좋았어. 탈출 완료. 야, 콜라나 받아라. 야, 이거 딱 나한테 온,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첨단 시설이 가득 차 있다. 그 어떤 소음도 들리지 않고, 두려움과 적막함만 들린다고 하네요. 벌써 콜라 제대로 터지면 좀 센 것 같은데? 나의 판다님만 쫓아갈게요. 잘 모르기 때문에 여기 길을. 내뀨님도 좀 잘하시는 것 같아. 오케이, 일단 판다님. 오! 뭐. 저 박사가 이상한 박사가, 좀비된 박사가 저 쥐를 뿌리는 것 같구만. 안 돼! 판다님 지금 당했다! 체어맨이 엄청 민원을 내는 거구나. 가자. 야, 판다님 어떡하냐? 좋아. 야, 이거 무서워. 약간 좀 무서워. 이거 혼자 남는 게 좀 무서워. 내뀨님 쫓아가자. 파란색님이 이게 길을 잘 아시는 것 같아. 이분만 따라가면, 죽을 수는 있겠지만, 길은 잃어버릴 리가 없다. 근데 이거 고수야! 어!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완전 길 고수신데, 이분. 오케이, 여기다, 여기다, 여러분들, 여기야! 자, 내가 표시해줘야겠다.
엘리베이터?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지상으로 빠져나가면 된다. 그런데 우리 앞을 가로막는 연구원이 나타났는데. 뭐야 이 사람? 좀비 실험실 연구원. 멍청한 쥐새끼들 들어는 니놈들이었군. 탈출? 이히히히. 여전히 아무것도 모르지 않아? 어리석은 니놈들이 절망하는 꼴을 관찰하는 건 흥미롭지만 지금은 내 회심의 걸작을 보여줄 시간인데. 이 녀석이 좀비 그거였구나. 얘 걔 아니야? 연구원에 있는 애. 이번에 직접 이 몸이야말로. 어? 얘가 좀비가 됐어. 진짜가 나타났네? 이거 어떻게 이거. 오우! 아, 저 범위 피하면서. 콜라 던져. 아! 야, 어떻게 이거. 메딕만 살아있으면 되거든요? 메딕이 진짜 중요하네. 아니, 저 죽은 곳에 나오는 거 좀. 오! 오! 이 패턴 다 아시는 분들인가봐, 이분들은. 어, 깼다! 뭐야, 내가 밟고 있어. 내가 없애진 않았지만, 얘도 같은, 친구들이니까. 어! 이거 뭐 교장 선생님이다. 뭐 얘였어? 큰일났다. 분노 쌓였다. 아, 이런 스토리가 있군요. 에피소드 3에서 계속. 오! 오, 되게 잘 만들었다. 오! 오, 되게 잘 만들었네. 오. 이게 에피소드 2죠, 지금. 이지 레벨. 오, 예. 수고하셨어요. 오, 3, 3다. 3, 3까지 하자. 일단 본보맨은 별론 것 같긴 한데, 파이어맨, 아까 파이어맨 그때 막 보니까 막 엄청 막 칙칙칙 거리던데. 일단은 근접맨들이 좀 앞서 나가고 그 뒤에서 그 원거리들이 좀 때려주고 메딕이 이제 후방에서 좀 살려주는 역할을 하면서 그렇게 하는 건데, 비동 좀비 실험실 감거됐던 친구들을 구했다.
Oh my god, 큰일 났다. 오! 죄송합니다, 지금. 잠깐, 배달부와 함께 와가지고, 오, 큰일 났어! 뭐야? 어떡해. 준범이랑 애들 아니야? 얘 뭐야, 얘네. 뭐야, 얘는 뭐야? 얘 어떡해, 얘 어떡해. 야, 파란색님만 따라다니면 돼. <laughs> 아, 내뀨님도 잘해. 내뀨님도 잘해. 맞아. 베니찌 저분도 잘하고, 나 빼고 지금 다 잘해. 나 빼고 솔직히 다 잘해. 어? 아니, 배달 갔다 오니까 끝이 나 있잖아. <coughs> 그쵸. 자, 일단은 제대로 아까 보도록 할게. 아까는 좀 배달 이런 거 와가지고 못 봤는데. 일단 애들 다 구했고요. 애들 다 구해서, 자, 여기서 이제 또 지하철에서, 탈출구를 차단했어요. 그래서 이제 한 명만 가면 되는데, 일단 얘네들은 다 올라갔어요. 준범이랑 친구들. 근데 우리가 <laughs> 얘네들한테 쫓겨야 돼. 파다님! 야, 앞에 다 뚫어, 다 뚫어, 다 뚫어, 다 뚫어, 다 뚫어, 다 뚫어. 이쪽만 다 뚫어. 이쪽만 뚫어. 한 곳만 뚫으면 될 것 같은데? 오, 너무 많다. 슥슥슥슥슥슥슥. 한 곳만 뚫어, 한 곳만 뚫어, 한 곳만 뚫어. 한 곳만 뚫어. 그렇지. 한 곳만 더. 빨간 녀석이 나왔네? 빨간 녀석은 너무 센데? 하트로 나왔어. 하트로 나온다. 하트로 봐. 오, 뭐야, 이거. 파란색님 잘한다. 뿅망치맨. 뿅망치맨. 뿅망치맨 좋다. 뿅망치맨 진짜 세다. 그리고 내뀨님 역시 두 명 중에 한 명이라도 가면 되는데. 오, 뭐야. 저런 스킬이 있군요. 아, 내뀨님. 내뀨님 안 돼. 둘. 저기까지 가면 된다. 됐다. <laughs> 뭐야, 얘. 뭐야, 너, 이 녀석 뭐야, 얘. 이 모기 뭐냐? 모기맨 뭐야? 저 모기맨이 저 범인 아니야? 사이키클럽. 좀비실은 사이키클럽 연결될 줄 몰랐다. 생각도 못, 평소와는 다른 게, 다른 느낌이 들었다는 것 같은데? 좀비다! DJ 좀비 아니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일단 때려, 일단 때려, 일단 때려. Yo! Check it out! 야! 아, 노래는 좋네. 근데 바로 끝났네? 예, 다 끝났네. 얘 뭐야? 이 모기가 자꾸 피를 자꾸 채집해 가거든요? 그러니까 죽어도 다시 살리려고 그런 것 같은데? 나래와 동석이를 만나기 위해 본관으로 가고 있었다. 우리 앞을 막아서 3학년 선배들이었다. 야, 너희들 정말 발칙하구나. 너희들 따위 그 사무엘한테 맞서겠다고? 사무엘이 교장 선생님이죠. 신입생이면 신입생답게 얌전히 찌그러져 있으라고? 공부하자면서 말이지. 깨깨깨깨. 좀 성격이 안 좋으신? 다시는 그분의 힘을 의심 못하게 교육시켜주자. 아, 얘네 좀비파, 얘네 좀비파셨군요. 그니까, 좀비화가 됐네. 저 이상한 그 주사기를 썼던 게, 그거였구만. 한 명씩 다 살려. 이게 힐러의 역할인가? 아주 힘들구만. 하지만 보람찼어. 야야야야야, 힐러가 노림당하잖아. 힐러가 나밖에 없어. 일단 한 명 잡았다. 오케이, 둘 잡았다. <laughs> 덤앤더먼 얘도 피 가져간다. 이 모기가 사무엘의 부하인가봐요. 피 가져가서 또 이런 녀석들을 또 만들겠지. 뭐야 이거 사라졌다. 일이 없어야 될 텐데. 그저 선생님, 설현씨를 내가 지키지 못했어요. 그 선생님, 그 죄책감 때문에 이러는 거구나. 난 이제 무얼 위해서. 정신 차리세요! 나래가 주인공인가? 아, 아까 그 가져온 피들을 주입시켜서 엄청 강해졌네. 얘는 누군데? 실험맨들인가? <gasps> 더 커지셨다. 뭐야, 베놈이야, 베놈. 다 사라져버려. 이제 다 필요 없어. 모두 없애버리겠다. 뭐야, 나래랑 얘도 어떡하냐? 얘들아! 비밀 통로? 호호! 아, 저거 없애야 되는구나. 얘들아! 죽지마! 나 죽었다. 얘들아, 이제 죽으면 안 된다. 너희 못 살린다.
아, 아무리 고수분들이 있다 해도 아까 쓰러지는 거 보니까 좀비가 너무 나와. 아, 큰일났다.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면 좋을 텐데 파란색님밖에 안 남았어. 다 부상이군. 파란색님 빼고 모두 다 부상이야. 근데 이거 진짜 잘한다. 진짜 고수신데? 좀비들 막 다 피해가면서 막 다 잡아요. 아, 얘가 그 보스가 같은 좀비들을 죽이네. 그걸 이용하네. 무적. 방금 저 무적 낀 것 같고요, 저거는. 자, 얘네들은 좀 터지는 빠른 애들이기 때문에. 내가 너무 못했나? 아니, 이게 메딕이 필요한 것 같아. 아, 그 메딕이 진짜 중요한 역할인데 아무도 메딕을 안 해서 제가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직업을 지금 중복적으로 고를 수 있는 모드라고 해야 하나? 이 스토리에 원래 한 명씩밖에 못 고르는데요. 근데 이게 여러 명을 고를 수 있단 말이지? 메딕이 참 중요한데 이거 이제 메딕을 안 하셔. 자, 그러면 일단은 여러분들, 에피소드 3는 다음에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다음에 한번 해보도록 하고, 일단은 여러분들 클랜 만들었으니까 혹시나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많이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다음 시간에 뵙죠. 안녕! 다음에는 3로 찾아뵙도록 하죠. 생방으로 할 수도 있고. 그럼 이만.